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호사카 유지의 일본 읽기입니다. 오늘은 뭐 여러분들은 임진왜란은 다 알고 계시고 임진왜란을 시작한 사람은 도요토미 히데요시잖아요. 왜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임진왜란을 시작했을까요? 첫 번째는요, 역시 일본을 완전히 통일했기 때문에 그 다음은 한반도, 명나라, 이 넓은 세계를 정복하고 싶다라는 과대망상적인 생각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본을 통일했기 때문에 자신을 너무 과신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좀 걱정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자신의 주군이었던 오다 노부나가 부하에 의해서 암살을 당했습니다. 그래서 자신도 잘못하면 하극상으로 죽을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했습니다. 이제 전국시대는 끝났기 때문에 그러한 무력은 사실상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도 아래에 있는 무사들은 싸우는 것만 생각하는 살아있는 무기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사람들을 어떻게 처리해야 한다라고 생각하여서 결국은 한반도로 보내고 전쟁을 일으키고 필요 없는 사람들을 많이 죽게 하겠다, 이러한 하극상 방지책으로 임진왜란을 생각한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당시까지 일본의 전국시대는요, 이기면 신하들에게 땅을 줘야 했어요. 그런데 통일했기 때문에 부하들에게 줘야 하는 땅이 사라졌기 때문에 땅은 옆에 있다, 조선에 있다, 명나라에 있다, 이런 식으로 하여서 임진왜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송여사들이 다 반대를 했죠. 처음은요. 그러나 히데요시는 말했습니다. 명나라 그리고 조선을 정복하여서 모두 그리스도교 국가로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특히 서양 선교사들이 팍스 카르체를 보냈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서양 선교사들의 동의도 얻고 한반도 침략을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기 위해서 먼저 대마도 사람들을 사절로 하여서 조선에 보냈습니다. 그때 히데요시의 명령은 아주 어처구니 없는 명령이었습니다. 조선의 왕을 항복시켜서 연행해와라 라는 명령을 대마도 사람들에게 내린 것이었습니다. 대마도 사람들은 그러한 불가능한 명령을 그러나 수용하지 않으면 자신들이 히데요시한테 죽는다고 알고 있었기 때문에 선조를 만났습니다. 그런데 선조는 히데요시가 아주 무식한 나쁜 사무라이라고 알고 있었죠. 선조는 히데요시가 시도 지을 수 없는 그러한 사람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당시 조선에서는 시를 지을 수 없는 사람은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그게 특히 왕 선조의 인식이었는데요. 그리고 또 십오 대 장군 아시카가 요시아키를 살해한 사람이 도요토미 히데요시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선조는 절대 일본에서 온 사람들의 말을 듣지 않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대마도 사람들은 조선통신사를 보내달라, 그런 식으로 히데요시의 말을 바꿔가면서 설득을 했습니다. 끈질긴 그 대마도의 요청에 선조는 마지막은 납득을 하여서 조선통신사가 천오백구십 년에 일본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여서 히데요시의 친서를 더 받고 돌아왔습니다. 그 친서 속에는 명나라로 가기 위해서 조선은 길을 비켜줘야 한다라는 내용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대마도 사람들에게 조선 왕을 연행해와라 라고 했는데 일본에 온 것은 조선의 왕이 아니라 조선 통신사였습니다. 히데요시는 그 조선 통신사가 항복하러 온 그러한 사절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히데요시는 조선왕이 오지 않았다. 그리고 명나라로 가기 위해서 조선이 길을 비켜준다 라는데 동의도 하지 않았다. 이렇게 하여서 임진왜란, 정유재란까지 한반도에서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여러분들은 많은 이야기를 듣고 계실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이야기에 많이 깊이 들어가지 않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여서 히데요시는 일본에서 정유재란이 끝나기 이전에 사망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을 신호탄으로 해가지고 일본에서도 무리하게 시작된 조선 침략을 이제 그만둬야 하겠다 라는 여론이, 여론이라고 해도 일본 전체가 아니라 히데요시의 부하들이 그렇게 생각하여서 결국은 일본군은 조선에서 철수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히데요시가 죽었기 때문에 히데요시는 다섯 명의 연주들의 합의체로 도요토미 정권이 계속 연명할 수 있도록 하여서 죽었습니다. 그러나 히데요시가 죽었기 때문에 가장 힘이 셌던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도요토미 가문 자체를 망하게 할 생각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동쪽에 현재 도쿄, 당시에 에도의 중심지가 있었고, 그래서 도쿠가와 편에 선 그러한 사무라이들은 동군이라고 했고요. 그러나 도요토미 가문을 그대로 지키려고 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서쪽에 있는 사무라이들라는 뜻으로 서군이라고 했습니다. 동군하고 서군이 현재 일본의 기후현의 세키가하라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총 육백 년에 충돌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세키가하라 전투입니다. 사실 모든 면에서 객관적으로 볼 때는 서군이 우세했습니다. 그러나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외교 면에서도요 굉장히 실력이 뛰어난 사람이었습니다. 서군 쪽에서 동군으로 완전히 배신할 수 있는 그러한 부대를 몇 개나 만들어 놓고 있었기 때문에 싸움이 시작되자마자 서군 안에 있는 동군 편에 서는 무장들이 갑자기 서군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하여서 거의 수시간 만에 어이없게 이 세키가하라의 전투에서는 동군이 서군을 이겼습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의 세상이 왔습니다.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에도 도쿄의 마프, 에도 마프를 열었고 총이 대장군에 올라갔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도요토미 가문이 완전히 망한 것이 않았다는 거죠. 히데요리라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아들은 그냥 살아 있었습니다.
지난 십 년간 매달 이십만 원씩 꼬박꼬박 보험 넣은 김호구 씨. 마흔 줄에 처음 병원 신세를 졌는데 과연 그 보장 금액은?
꼴랑 백만 원이요. 왜 이렇게 실망스러운 겁니까? 제가 뭘 잘못한 겁니까?
보험 손해보지 마세요. 최고의 전문가들이 본인에게 가장 적합한 보험으로 맞춤형 리모델링 해드립니다. 지금 바로 마이보험 체크하세요. 검색창에 마이보험 체크.
아직은 어린 아이였지만 일단 히데요시의 직계가 남아있다. 그리고 히데요시의 첩이었던 요도라는 사람이 여왕 노릇을 하고 있는 곳입니다. 그곳이 오사카성입니다. 그래서 히데요시의 혈통을 완전히 멸망시키지 않으면 안심할 수 없는 것이 이에야스의 입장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아직은 히데요시라는 가문을 지지하는 무사들이 꽤 많이 남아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도쿠가와 이에야스는 히데요리를 만났습니다. 그때 이에야스는 히데요리에게 굉장히 감탄했다고 합니다. 먼저 키가 엄청나게 컸다고 합니다. 기록에 의하면 거의 이 미터, 그리고 몸무게도 백육십 킬로그램 정도가 있는 굉장히 고급의 청년이 나타나 가지고 예의 바르고 교양이 있는 그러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이에야스는 굉장히 위기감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교토에 히데요리가 온다라는 소식을 들은 교토 사람들이 히데요리를 엄청나게 환영을 했습니다. 그 환영 인파를 보면서 이에야스는 이 사람을 살아남게 놔두면 문제가 일어날 것이다. 앞으로 에도막부에 대해서도 반대 세력이 크게 성장할 수가 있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결국은 전 히데요리가 이십일 세 오사카성을 이에야스군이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다음 해 히데요리는 이십이 세 나이에 오사카성에서 어머니 요도하고 함께 자결해 버려가지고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혈통은 이제 완전히 끊어졌다. 이런 식으로 전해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이야기가 남아있기는 합니다. 히데요리가 왜 그렇게 히데요시를 닮지 않았는가라는 부분은 항상 화제가 된 내용이었습니다. 히데요시는 아주 조그만 키도 작고 왜소한 체구였는데 히데요리는 얼굴도 굉장히 미남이었고 굉장히 몸이 큰 사람이었습니다. 결정적인 부분은 히데요리가 요도의 배 안에 있었을 때, 이게 그러니까 히데요리가 태어나기 십 개월 전에 잉태해야 되는데 그때 히데요시하고 요도는 몇 달간 함께 있지 않았다라는 것이 연구에서도 밝혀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함께 있지 않았는데 왜 아이가 생겼냐라는 부분으로 히데요리는 히데요시의 진짜 아이가 아니다 라는 것은 거의 전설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누구의 아들인가 라는 부분은 아직도 여러 가지 설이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요도에 대해서는 요도도노라고도 하지만 요도기미 라는 말로도 많이 불렸습니다. 기미는요, 큰 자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여성에게 기미라는 말을 붙일 경우는 음란한 여성을 뜻했습니다. 그래서 요도가 오랫동안 요도기미라고 불렸던 이유가 있다. 이런 식으로 연구자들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간에 또 하나의 수수께끼는 히데요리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가. 그러니까 만 이십이 세까지 살고 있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한 거 사실이잖아요. 그러나 히데요리가 한 이야기는 하나도 한마디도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런 부분은 아무래도 도쿠가와 이에야스 쪽에서 여러 가지 말이 남아 있으면 그것이 또 신화가 되어서 또 그, 그런 말이 중심이 돼가지고 복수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우려가 있기 때문에 요도의 말은 남아있지만요, 히데요리의 말은 한마디도 남아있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일본의 기록에도 상당히 신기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또 히데요시의 일가는 완전히 멸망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제 오늘 말씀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